예수님께서는 공생애 기간 동안 하셨던 주된 세 가지 사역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가르치고 전파하고 고치는 사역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가르치고 그리고 복음을 전파하고 병든 이들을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사역을 그의 공생애 기간 동안 계속해서 해 나아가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한 사람이 그러한 예수님께 와서 무릎을 꿇고 엎드립니다. 그가 호소하는 주된 호소 문제는 이렇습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그의 아들은 간질로 몹시 고생이 심하였습니다. 자녀가 당시 의학기술로는 잘 고쳐지지 않는 불치의 병으로 고생을 하고 있을 때 부모가 가질 수 있는 그 마음은 무력감입니다. 그리고 답답함입니다. 그저 자녀가 낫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애타게 바라면서 병을 낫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진 않을까 애타게 찾아 헤맸던 아버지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십육 절을 보면 그 사람은 이미 예수님께서 계시지 않는 동안 제자들에게 와서 자신의 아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에게 병을 치료해달라고 제자들에게 부탁을 했던 것이죠. 그러나 그 병이 치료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간절한 마음으로, 애타는 마음으로 예수님께 아들을 데리고 나온 것입니다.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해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라고 꾸짖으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또 병든 자들을 고칠 수 있는 권세도 주시고 또 능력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들을 잠시 잠깐 떠나서 변화산에 올라가 있는 동안 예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하고 의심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아무런 능력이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또 병은 고쳐지지 않았고 예수님이 오셔서야 비로소 능력이 드러나게 되어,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제자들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잠시 떨어져 있는 동안 어떤 마음을 가졌습니까? 먼저 제자들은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이미 수많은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병자들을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것들, 치유와 회복의 사역, 또 가르치는 사역, 이러한 것들을 함께하면서 이미 많은 것들을, 기적들을 경험을 했습니다. 목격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잠시 떠나 있는 동안 다시 불안하고 의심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 결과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흔들리는 믿음이 또 견고한 믿음이 없고 예수님의 그 부재 속에서도 큰 믿음이 흔들리고 있는 그러한 제자들을 꾸짖으신 후에 아들을 고쳐주십니다. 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이러한 사건이 있은 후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 다시 나와 묻습니다. 왜 자신들은 그러한 병을 고칠 수 없었는지 궁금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십니다. 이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예수님께서는 믿음이 작기 때문에 그들에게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 겨자씨 한 알만큼, 겨자씨 한 알이라는 것은 당시 그 존재하는 씨 중에 굉장히 작은 씨가 아니겠습니까? 아주 미약한 아주 소량의 믿음만 있을, 있을지라도 이 산을 명하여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지만, 그렇게 될 것이지만 너희가 못할 것이 없지만 그렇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어, 예수님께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갈릴리에 모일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이 말씀을 한 이후에 제자들의 반응 역시 믿음이 없는 반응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대하셨던 바는 무엇일까요? 겨자씨 한 알만큼의 믿음이 있다고 한다면 이 산을 이 산더러 저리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인데, 정말 능치 못할 것이 없을 것인데, 지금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과 또 부활의 영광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하시지만 그들은 믿음으로 그 사실을 믿지 못하고 오히려 그것에 대해서 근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올라가셨을 때 그들에게 아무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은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떠나가시자 근심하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시지 않을 때 우리가 과연 동일하게 이러한 능력을 베풀 수 있을까? 이러한 의심이 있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동행하실 때에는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러한 능력을 보고 힘을 입이, 힘을 힘입어 그들이 능력을 행하였지만 예수님이 떠나가실 때 의심하고 또 그것을 믿지 못하고 능력이 드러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다시 한번 그러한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하신 후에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영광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이야기하십니다. 이것은 처음 이야기한 것이 아닙니다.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두 번째로 말씀하신 거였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여전히 이것이 무슨 말인지 잘 깨닫지 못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미 두 번째로 제자들에게 죽음과 부활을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은 무지하였기 때문에 들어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한 것입니다. 그들이 귀가 잘못되어서 듣지 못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향한 믿음, 그리고 무엇이 일어날 것인가에 대한 그러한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도 직접 들어도 깨닫지 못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죽음만을 생각하면서 자신이 생각하고 있는 이해할 수 있는 그 한계에 갇혀서 그 죽음만을 생각하면서 곧 근심에 휩싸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을 당하시고 제삼 일에 살아나실 것이라고 말씀하였는데도 불구하고 죽는다는 것에 포커스를 맞추고 살아나신다라는 것에 초점을 기울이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죽으면 끝이 아닌가라는 그러한 공포와, 공포와 두려움을 가졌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세 번에 걸쳐서 십자가의 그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예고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야 제자들이 그 사실을 비로소 눈으로 목도하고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말씀을 통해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우리 역시 오늘날 살아가는 가운데 여러 고통과 근심거리, 어려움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와 늘 동행하시고 하나님의 마음과 눈길이 우리의 삶에 아주 가깝게, 정말 가장 가까운 곳에 그의 눈길과 손길과 마음이 있다고 언제나 늘 약속을 해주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생각 가운데 예수님이 과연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지 끊임없이 의심을 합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고난과 또 십자가의 고통 이후에 부활의 영광이 있다고 우리에게 약속을 해주고 계십니다. 이 땅에서 삶이 지나간 이후에 또 우리에게 예비된 하나님 나라의 소망, 천국의 회복의 소망이 있다라는 것도 우리에게 끊임없이 성경의 말씀을 통해 알아들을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에게 약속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우리의 육신에 질병이 왔을 때, 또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왔을 때, 고난이 왔을 때, 시험이 왔을 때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믿고 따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이 떠나가셨을 때 과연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는가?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일어나겠는가? 의심하면서 갈팡질팡하면서 능력이 드러나지 않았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시험이 왔을 때, 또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시련이 왔을 때, 어려움이 왔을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던, 다시 오시리라 약속하셨, 약속하셨던 다시 오심에 대한 약속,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회복될 것이라는 그 약속이 끊임없이 우리의 삶에 흔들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한 어려움이 몰려왔을 때 우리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하나님에게, 하나님에게로부터 우리의 삶에 초점을 맞추게 하고, 우리의 결핍에 초점을 맞추게 하고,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드리워진 사망의 권세에 초점을 맞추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을 당하시고 제삼 일에 살아나셨던 것처럼 우리 역시 이 땅에서의 모든 수고와 또 모든 시련을 통과한 이후에 부활의 영광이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사랑은 그 어떤 것도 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원수들도, 우리의 대적들도, 또 우리에게 오는 여러 가지 육체적인 어려움과 시련들도, 또 그리고 견딜 수 없이 고통스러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나라의 소망은 우리에게 여전히 유효합니다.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린 사순절 기간 동안 성경 일독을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우리는 확인을 하고, 또 그 언약을 가슴에 새기고 그 어떠한 어려움과 그 어떠한 시련이 우리에게 닥쳐올지라도 우리에게 예비되어 있는 약속, 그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임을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예고하셨던 것처럼 제자들은 그때 깨닫지 못하였지만 실제로 그것들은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의심을 하던 의심을 하지 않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성취되고 이루어질 것입니다. 믿음의 성도들은 그러한 약속과 언약을 가슴에 품고 우리의 삶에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고 믿음으로 걸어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나라의 평강이, 하나님 나라의 기쁨이, 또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께서만 주실 수 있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하나님 나라의 그러한 기쁨이 우리의 삶에 가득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의 고난을 통과한 이후에 반드시 부활의 영광이 있습니다. 이 세상 삶에 여러 가지 또 고통과 고난의 순간을 지난 후에 하나님 나라의 회복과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우리 성도에게 있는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을 위한 고난과 고통, 고통의 시간이 있습니다. 그 영광을 바라보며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고 우리, 우리 자신들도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바라보며 부활의 영광을 향해 달려나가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그 이름을 믿는 자마다 구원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다가오는 삶의 시련과 고난과 염려와 근심거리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손 앞에 모든 것을 맡겨드립니다. 십자가를 통과한 이후에, 자기를 부인한 이후에 부활의 영광과 부활의 약속이 우리에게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약속을 믿음으로 믿음의 발걸음으로 승리하는 성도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의심이 사라지게 하시고 더욱 굳건한 신앙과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삶에 이루어가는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